14장을 읽겠습니다. 视之不见，名曰夷；听之不闻，名曰希；搏之不得，名曰伪。此三者，不可知解。故混而为一，其上不矫，其下不昧，生生不可名，复归于无物，是谓无状之状，无无物之象，是谓枯黄。迎之不见其首，随之不见其后。知古之道，以御今之有。能知古始，是谓道性。 14장인데요. 이것도 물론 아주 재미난 장이죠. <clears throat> 재미난 장이고. 뭐 한 장 한 장 다 노자는 좋지 않은 장이 없어요. 이거 뭐 한 장 한 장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군요. 예를 들면 참 노자는 매장 매장 이렇게 언어가 이게 지금 뭔가 이렇게 심도가 다르다. 뭔가 말이죠. 그러니까 뭐랄까 이창호의 바둑 같아. 그 이창호라는 청년이 지금은 옛날엔 애였는데 지금은 청년 된 것 같은데 그게 참 훌륭하죠. 그런 사람들. 내가 보기에 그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게 뭔가 그 노자 같은 사람이에요. 난 그 사람 생각하면 왕필이 아마 비슷한 그 왕필을 아마 이창호 생각하면 내 왕필이 이해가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뭔가 그 심오한 뭔가 그 단순하게 분석이 안 되는 그 어두운 세계가 있어. 그 친구는 내가 이렇게 어두워. 뭐가 이렇게 쉔. 이창호의 바둑 세계가 이거. 응? 이거. 분석이 안 되는 거야, 이거. 분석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질 듯 질 듯 하다 결국 다 이겨. 응? 그 분석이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위대한 거죠. 그 이창호는 위대한 게 뭐냐면 이게 순국산 아니에요. 응? 조무엇이, 응? 조지훈이든 뭐 조지훈이든 뭐 그런 사람들은 다 일본 가서, 예? 된 거니까 그거는 우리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엄격한 의미에서 예를 들면 뭐 정경화가 대단한 피들러다. 정경화는 실제적으로 그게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외국의 그 문화 속에서 길러준 사람이죠. 그러니까 그 수준이 아무리 높더라도 우리 수준이 안 돼요. 아시겠어요? 그 혼동하시면 안 돼요. 백남준이가 아무리 휘트니 해서 그런 위대한, 뭐지 그게? 구겐하임에서 그런 위대한 지금 전시회를 하고 대단한 겁니다. 우리 그거 상상 못할 세계적인 수준이에요. 그 정도면은. 그렇지만 그걸 우리 수준으로 생각하면 착각이라니까. 그건 그 문화 속에서 만들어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을 우리 역사에서 못 키웠다는 건 이걸 탓하셔야죠. 이걸 반성하셔야죠. 어? 이런 건 반성 안 하고 다, 우리 사람들도 다 세계적으로 전시회도 하고 해. 이러고 착각하는 거야. 어? 아시겠죠? 그러나 이창호는 다르다 이거지. 이건 다른 거예요. 이건 다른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서 말이죠. 재미난 게 뭐냐면, 视之不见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보아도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말이죠. 시가, 에? 시가 영어로 말하면 능동태예요. 보다. 그런데 이거는 보인다라는 수동태예요. 능동태에서 수동태가 글자가 달라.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에? 한문은 이렇게 고약해요. 격변화라든가 이런 동사 간의 변화가 없단 말이에요. 에? 그렇잖아요. 보다, 보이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to see 하고 뭐 to be seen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같은 언어 가지고 되잖아, 이런 게. 근데 능동, 수동도 단어 선택이 달라진다니까. 듣다, 그럼 뭐야? 청자가 들어가요. 그게 청각에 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린다 그러면 뭐야? 문이 돼요. 청지, 불문. 아시겠죠? 그래서 듣는다는 단어하고 들린다는 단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보아도 보이지 않는 거를 이름하여 이라하고, 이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이라는 게 이렇게 평탄하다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다고 그러지만 별 의미가 없어요. 예, 평탄하다 그런 의미가 보통 들어가 있는데 평평하다. 그러니까 밋밋해가지고 이렇게 돌출이 안 된다는 의미겠죠. 그러나 여기 보시면은 이, 그 다음에 뭐지? 둘째 줄이 희, 그 다음이 미죠. 이 희미가 뭐예요? 다 이게 운을 밟은 거예요. 옛날에는. 운을 밟은 거라, 이 말이에요. 운을 밟았기 때문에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도 들리지 않는 거를 이름하여 희라하고. 응? 그러니까 우리가 희라는 게 희성, 희가 이렇게 가는 게, 희라는 건 드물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이건 뭔가 가물가물한 거. 들어도 들어도 들리지 않는 거를 희라고. 그 다음에 박지부득. 만져도 만져도 잡히지 않는 거를 미라 한다. 이게 미묘하다 그럴 때 우리가 미자를 쓰죠? 그러니까 만져도 이게 얼마나 멋있어요, 이 말이지. 지금 뭐예요? 이 세상의 진리라는 건 보아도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어도 들리지 않고, 만져도 만져도 만져지지 않는 게 진리라고. 이게 도요, 도. 도의 세계가 이렇게 미묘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재밌고, 평생 공부할 만한 거야, 이게. 그래서, 에? 그러니까, 그 서양 근대 사상이라는 데카르트가 clear and distinct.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건데, 뭐냐면, 서구 근대 정신의 출발이라고 하면 데카르트 철학부터 출발. 데카르트는 뭐냐면 아주 명백하고 또렷한 거. 그런 것이 아니면 진리가 아니다. Clear and distinct 하자면 진리가 아니다. 이것이 근대 서구 과학 정신이죠. 아주 클리어, 명료하고 distinct 하지 않은 수학자들이니까 데카르트가 수학자란 말이야. 근세. 그러니까 그것을 철학의 제일 원리로 삼다 그러는데 우리 동양 사람들은 뭐냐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고 만져도 만져지지 않는 것이 제1의 원리라고. 철학의 제1 원리라고. 네. 그래서 이 삼자를 쓰지의 칠이라고 하는 것은, 이 칠이라고 하는 건 논리적으로 여기 말씀원이 들어가 있잖아요. 논리적으로 분석이 안 돼. 아까 그 이창호의 바둑처럼 말이야. 논리적으로 분석이 안 돼. 분석이 안 되니까 그거를 하나의 뭉뚱그려서 하나로 만든다. 여기 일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일. 뭐라고 그랬죠? 태일생수. 태일. 일 기억하시죠? 일. 하나다. 일. 일. 이게 가쇼. 가. 일. 동양에서 말하는 일이라는 태일. 그런데 이 말을 하는데 내가 재미난 얘기를 하나 <clears throat> 해드리죠. 이 장자라는 책을 또 아시죠? 장자는 내용이 방대해요. 방대해. 그런데 보통 그 방대한 거를 도저히 한 사람이 썼다고 생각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장자라는 어떤 오리지널한 게 있고 거기에 장자 학파에 많은 사람들이 후에 이제 나도 이야기를 만들고 이제 이야기들이니까 이놈 또 이야기 만들고 저놈 만들어가지고 자꾸 붙여서 늘어난 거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 문장이 한대, 도저히 한대, 이 한나라 때의 문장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나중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진문헌으로 다 볼 수가 없죠. 근데 소위 말해서 지금 장자에서 네 편이라고 네 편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장자에서 가장 그 안에 있는 오리지널한 장자의, 아마 장자의 오리지널한 층대를 형성하는 거를 앞에 그 네 편이라고, 앞에 일곱 개인가 몇 개든가 하여튼 그 네 편이라고 그러는데 7편이에요. 7편이가 일곱 개의 마지막 방이 응제왕이라는 그 편명이 있거든요. 근데 이 편에 또 마지막 <clears throat> 이야기, 마지막 구절이 그 유명한 혼돈이라는 것의 고사예요. 혼돈. 이 혼돈이라는 고사. 이 혼자는 여기 뭐 이렇게 이런 글자를 쓰기도 하는데, 혼돈. 우리가 혼돈 그러면 말이죠. 여러분들 아주 혼돈스럽다 그러잖아요. 아주 혼돈스럽다, 혼란스럽다, 혼돈스럽다. 혼돈스럽다 그러면 우리가 카오스. 혼돈스럽다 그러면 혼돈스럽다 그러지. Chaotic하다. 영어로 chaotic. 영어로 chaotic. 그러면 아주 좋지 않은 말이에요. 영어로만 chaotic. 아주 무질서하고 혼돈스럽다. 근데 동양 사상에서 이 카오스라는 건 아주 좋은 말이에요. 우리 특히 노가 사상에서는 왜? 아까도 말했지, 불가치일이라 이 말이야. 그걸 따질 수 없기 때문에 혼돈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원래 이 혼돈이라는 말은 노자 사상에 있어서는 혼돈이라는 말이 이게 신의 이름이에요. 신의 이름. 갓의 이름이라고. 근데 이 혼돈이 어디서 하냐면 저 옛날에 저기에서 뭐냐면 이 북해가 있어요. 북해. 북해가 있고 여기 남해가 있단 말이에요. 남해가 있는데 거기에 중앙에 사는 중앙지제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 중앙에 사는 신이야. 이 제라는 게 신이거든요. 쌍띠. 옛날에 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북해에 사는 신의 이름이 홀이에요. 홀. 홀이고, 남방에 사는 신의 이름이 뭐냐 하면은, 숙이라는 이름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숙이에요. 근데 이 숙하고 <clears throat> 홀이, 이 숙과 홀이 어느 날 북해에서 중앙해로 가운데 바다로. 그러니까 여기 혼돈의 신의 이름, 혼돈의 시를 갖다가 이 중앙이라고 설정한 것도 재밌죠. 왜냐하면 가운데는 분석이 잘 안 되잖아. 모든 가능성이 밀집돼 있고, 저 남쪽이나 북쪽이나 가생이는 이 분석이 잘 되는 데란 말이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북, 남이 아니고, 이게서 북쪽에 있는 신이, 북해에 사는 신이 어느 날 중앙에 놀러와. 남해에 사는 신이 일로 놀러와. 그래가지고 놀러와가지고 이 중앙의 혼돈의 신한테 지극히 융숭한 대접을 받아요.
융숭한 대접을 잘 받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이 은혜를 갚아야 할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상한 사실을 발견한 것이 뭐냐면은 이 혼돈의 신은 보니까 이 혼돈이라는 친구가 눈, 코, 입, 이렇게 구멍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구멍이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숨도 못 쉬고. 그러니까 동양 사람들은 그걸 칠규라고 그래. 칠규. 일곱 규라고 그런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실 이건 한 구멍인데요. 그건 두 구멍이라도. 그래서 이걸 칠규라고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래서. 밑에 두 구멍까지 해서 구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감각기관을 갖다가 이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불교에서는 뭐 안이비 설신이 그러죠. 안이비 설신이. 어? 색성향 미촉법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우리 동양인들은 그거를 그냥 구멍이라고 표현했어. 우리 누구냐 최한기라는 우리 그 선생은 신기통이라는 책을 썼는데, 최한기라는 19세기 중엽의 우리나라 사상가요. 이 양반은 뭐냐, 신기통이라는 것도 이게 뭐냐면, 신기통이라는 것도 뭐냐면, 이게 전 뭐냐면, 신기라는 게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운하, 대기의 운하와 내 일신지 운하가 서로 소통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까 왜 내가 항상 말했듯이 여기 이렇게 인간이라는 존재는 뭐예요? 이게 이렇게 이 눈사람 같은 깃덩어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위기와 이렇게 위기에 쌓여 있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뭐냐면은 구멍을 통해서 지금 외계랑 소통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멍이 눈이라고 하는 것이 이 동양인들이 생각하는 건 눈이 아니라 나의 일신지 운하와 대기의 운하가 소통하는 눈이라는 시각을 통해서 소통하는 구멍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 이걸로 통해서 소통이 되고 입을 통해서 소통이 되잖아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이것이 이런 구멍이 없는 상태가 혼돈이란 말이에요. 신이잖아요, 신. 그래서 야, 우리처럼 먹지도 못하고 숨 쉴 수도 없고 눈 보지도 못하고 그러니 얼마나 저 새끼가 재미가 없겠냐. 어? 인생을 사는 게 저 신이지만 말이에요. 그래서 이 혼신하고 숙신이 남의 신과 북신의 신이, 야, 그러면은 뭐냐, 하루에 너무 한꺼번에 뚫어주면 이거 충격을 줄 테니까 하루에 한 구멍씩 뚫어주자 이거야. 그래서 first day 눈을 하나 빵 뚫어줘서 눈이 보이기 시작했죠. Second day 이게 뭐냐면 창세기와 같은 거예요. 창세기의 7일, 네? 7 days. 여기도 말이죠. 우리 이 혼돈의 혼돈의 세계에서 한 구멍씩 뚫어가는 거예요. 눈으로 보인다는 건 뭐죠? 눈으로 보이는 세계가 생기는 거예요. 그죠? 혼돈에서. 눈이 안 보일 때는 혼돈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한 구멍씩 뚫어갔어요. One day 한 구멍, second day 제2 요 한 구멍, third day, fourth day, fifth day, sixth day, seven day. 뚫었어. 그러면 뚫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에? 이제 볼 수도 있겠는데? 7일 뚫어주자마자 혼돈의 신은 죽었다. 죽었어. 그러니까 창세기가 되면은 우리 동양은 죽어. 그런 하나님의 창세기가 우리 동양에서는 안 통해. 얼마나 파워풀한 신화예요. 혼돈의 구멍을 뚫기 시작. 아까 이 힘이 틀어도 틀어도 들리지 않고 보아도 보아도 보이지 않는 혼돈의 세계. 이 혼돈의 세계를 함부로 여러분들이 질서로 만들면 그 혼돈의 세계는 망하는 거예요. 도의 세계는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계를 함부로 창조하면은 이 세계는 망하는 거예요. 유전자를 마음대로 조작하고 이 세계를 마음대로 여러분들이 구멍을 뚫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에서 벗어나라는 위대한 신화가 벌써 동양에는 2000년 전에 이렇게 metaphoric하고 문학적으로 신화적으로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 혼돈의 신화를 생각할 적에 나는 과거에 이야, 뭔가 우리가 이렇게 clear and distinct하고 그렇게 논리적으로 이 오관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세계만이 내가 탐구하여야 할 세계가 아니라는 것을 나는 이 신화를 통해서 젊은 시절에 깨달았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간 그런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감사합니다.